안녕하세요. 장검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 네, 와방쌤의 역사 수업이 돌아왔습니다. 와, 아, 와가 아닌가? 네, 여러분, 지금 여기 적혀 있는 거 보이시나요? 어, 아쉽게도 이번에 또 개학이 연기가 되었죠. 선생님은 어제 삼월 이십삼일 여러분의 얼굴을 볼 수 있을 거라고 되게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사월 육일 무려 이 주나 더 뒤에 개학이 된다고 발표가 돼버렸어요. 자, 그러면서 어쩔 수 없이 선생님이 이제 수업 내용을 다시 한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자, 요 새 영상 보시기 전에 반드시 이전 수업 내용 다 듣고 오셔야 되고요. 어, 근데 선생님 이제 수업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선생님 계속 그 실은 되게 부끄럽지만 내가 올린 영상들 보고 있거든요. 다시 확인하는데 조금 내용을 많이 잡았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집에서 혼자 공부하긴 좀 부담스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이 이전 수업 내용 반드시 다 듣고 오셔야 되는 대신에 이번 거는 좀 진도를 적게 잡았습니다. 어, 적게 잡았고요. 그리고 대신에 이번에 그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인데요. 여러분이 이 수업을 제대로 듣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과제를 올려놨어요. 과제하기가 이번 미션이고요. 이미 여러분 빨리 확인하신 친구는 알겠지만 학교 홈페이지에 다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역사 과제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 그래가지고 선생님 수업 듣고 간단하게 이제 정리 내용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과제를 두 개 올려놨습니다. 하나는 이전 수업 내용을 다 들어야만 할 수 있는 과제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앞으로 선생님이 올릴 영상, 음, 그거 확인하면은 할 수 있는 과제를 올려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보시면 될 건데, 근데 이 과제 내용이 여러분 개학 후에 하게 될 수행평가와 연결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제 무시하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꼭 해야 합니다. 반드시 꼭 해야 되는데, 어, 그것 때문에 여러분 영상 다 보시면 영상 말미에 이 과제를 어떻게 수행할지 그 진도 끝나면 안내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먼저 과제 첫 번째 과제는 이전 수업 내용 다 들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죠? 선생님 이제 다음 바로 연이은 영상에다가 이전 수업 내용 총 복습, 복습하는 영상을 하나 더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마-, 만들고 나서, 어, 그 영상 말미에다가 첫 번째 수업 과제를 어떻게 진행하는지 안내하는 내용을 넣을 거고요. 자, 두 번째 과제는 당연히 새로운 진도를 나간 후에 그 진도가 끝나면 말미에 역시 수행평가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 과제를 어떻게 하는지 안내를 할게요. 그래서 이 과제가 나중에 수행평가랑 조금 관련이 있는 것들이니까, 어, 이 과제 자체가 수행평가는 아니에요. 하지만 연결이 되기 때문에, 연결이 되기 때문에, 어, 빨강색 연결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 꼭 해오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서 여러분 이제 다음 영상 때부터 본격적으로 다음 진도를 나가도록 할 건데요. 이 새로운 진도 나갈 때 변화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일단 지금 여러분이 확인하시면 알겠지만 선생님이 새로운 영상 촬영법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전에는 핸드폰 촬영을 사용을 했었는데요. 내가 이렇게 컴퓨터를 잘 못 다뤄가지고 내가 촬영할 수 있는 당시 유일한 기법이어서 핸드폰 촬영을 했는데 그 뭐랄까 영상 화질이라고 하죠? 화질이 아, 너무 슬프더라고. 하필 이번에 진짜 더럽게 운도 없게 그 선생님이 스캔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학습지도 지금 여러분한테 온전하지 못한 상태로 제공을 해서 너무 미안한 상황이었는데요. 이 화질이 떨어지니까 여러분한테 그 학습지 내용이 잘 확인이 안 보이는 것 같아. 안 보이는 막 그런 좀 불상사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아직 여러분이 뭐 댓글로 선생님 학습지가 잘 안 보여요 라는 말은 없었으나 괜히 선생님이 찜찜한 거예요. 그래서 내 딴에 내가 되게 알아봤거든. 막 주위에 그 선생님 막 대학 선배님들 뭐 선배 교사님들 막 물어가지고는 이 촬영을 하기에 가장 좋은 방법이 뭐가 있을까 했다가 새로 배운 방식이에요. 그래서 선생님 컴퓨터 화면이 그대로 촬영이 되는, 어, 컴퓨터 화면이 촬영이 되는 그런 기법이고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분한테 학습지를 훨씬 더 뚜렷하게 보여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방식이라서 요걸로 한번 진도를 나가보려고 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 이게 선생님 저번 식의 방식이 그냥 핸드폰 촬영으로 올려주시는 게 더 좋았는데 하는 친구들 댓글에 당연히 건의사항 달아주세요. 혹은 이걸로 선생님 제가 생각에 여기에 이거 해주시면 더 좋으실 것 같은데요. 얼마든지 좋습니다. 선생님이 할 수만 있다면, 예, 내가 아직 기술력이 많이 떨어져서 근데 연구를 해가지고 최대한 여러분 수업이 재밌고 더, 더 보기 쉽게끔 만들도록 계속 연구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요 기법을 사용해서 촬영할 거고요. 그래서 어, 학습지 읽어주는 여자 마냥 학습지를 띄워서 이제 수업을 할 수도 있고요. 지금 하시, 지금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렇게 타이핑을 치면서 수업을 진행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 원래 개학 후 진도 나가기로 했던 삼국시대 나갈 예정인데요. 문제는 이 삼국시대 진도가 교과서 적혀있죠. 교과서 진도랑 다릅니다. 이 교과서 육 페이지 챕터 보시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리 학교 교과서에서는 삼국시대를 진도를 나갈 때 실은 우리 학교 교과서만 그런 건 아닌데 근데 여러분 삼국시대가 뭔지는 다 알고 있죠? 그쵸? 그 유명한 고구려, 백제, 신라에 대해서 배워보는 그 시대인데, 근데 자세히 보면 신라 말고 이제 신라 말고도 가야라고 해서 총 네 개 국가에 대해서 배우는 시대예요. 근데 왜 네 개 국가인데 사국시대가 아니고 삼국시대야? 어, 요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이 순서를 배울 때 이, 그러니까 왜 사국시대가 아니고 왜 삼국시대야? 라는 걸 알려주려고 교과서 딴에는 그걸 위한 방식으로 고구려, 백제, 신라 배우고 다시 고구려, 백제, 신라 배우고 요런 방식으로 좀 섞어서 진도가 나가요. 그래가지고 약간 주제별로, 그러니까 고구려, 백제, 신라 초창기 모습, 고구려, 백제, 신라 전성기 모습, 고구려, 백제, 신라 말기 모습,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묶어놨는데 선생님이 이제 몇 년간 수업을 해보니까 이 장단점이 있어. 요것도 장점이 있고 다른 방식도 장점이 있는데 올해는 어, 이거를 좀 뭉치는 게, 섞어 뭉치는 게 좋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나라가 섞이지 않고 나라끼리 뭉치게. 그래서 선생님은 진도를 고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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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려 해서 고구려끼리 싹 묶고, 그게 끝나면 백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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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제 하면서 쭉 배우고, 그게 끝나면 다시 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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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라, 신라, 신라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진도를 나가려고 해요. 어, 그래가지고 대단원, 이 단원을 끝내려고 하는데, 근데 여러분 이 대단원, 이 단원을 다 끝내기에는 아까 앞에 말했잖아요. 진도 적다고. 네, 많이 안 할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중에서 여러분 가장 우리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국가로 손꼽히죠. 고구려에 대해서만 선생님하고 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고구려만 보고 개학 후에 일단 사월 육일 날 정상 개학이라는 전제하에 그때부터 백제에 대해서 나갈 겁니다. 그래서 과제 두 번째 거는 고구려에 대한 과제로만 만들어 놨고요. 역시 수행평가랑 연결되기 때문에 여러분 꼭 어, 수업 들으시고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고구려에 대해서 학습지랑 선생님이 또 이건 이제 여기부터는 드라마들이 좀 있어. 그래서 영상 나름대로 좀 준비를 해가지고 섞어가지고 만들어서 영상 올릴 거거든요. 근데 어, 예전하고 다르게 그 영상을 올림과 동시에 학습지를 올리려고 해요. 그래서 학교 홈페이지에 그 한꺼번에 쫙 올리지 않고 영상과 함께, 영상이 이제 오늘 예를 들어 복습하는 영상이 나갔다 그러면 복습 학습지 올리고, 고구려 수업 올라갔다 그러면 고구려 올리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할 거예요. 근데 아마 이 학년은 이번에는 영상이 많진 않을 거예요. 어, 영상이 많지 않아요. 왜냐면 앞서 말했듯이 진도를 적게 잡았으니까. 그래서 학습지로도 고구려 학습지는 두 장인가 세 장인가 밖에 안 돼요. 안 되고, 근데 대신에 이제 선생님 거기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말하는 건 좀 많을 거예요. 말하는 건 좀 많은데, 어, 딱 여러분이 그 교과서랑 매칭했을 때 분량 자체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담을 최대한 안 가질 수 있게끔 만들었으니까 어, 제때제때 확인하셔서 수업 잘 들으시고 과제 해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발 부탁인데요, 여러분. 꼭 진짜 미루지 마시고요. 수강하시고 질문 꼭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건의사항도 언제든지 웰컴 환영. 아, 욕은 하지 마시고요. 그렇다고. 그리고 그 전에 선생님 그 유튜브 중간에 설명 그래도 달아놨지만 질문, 댓글, 건의 이런 거 달 때는 반드시 실명. 어, 그 유튜브가 단점이 이제 닉네임으로 활동을 많이 하시는데 닉네임으로 올리면 선생님이 특히 우리 이 학년은 아직 얼굴을 못 봤잖아요. 누가 누군지 내가 몰라요. 최소한 여러분의 이름이라도 어, 아, 어떤 반 친구가 되게 질문을 열심히 하는 친구구나, 적극적인 친구구나 라는 걸 선생님이 좀 알 수 있게끔, 아, 어떤 친구가 역사 이런 내용을 어려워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쌤이 좀 확인할 수 있게 이름을 넣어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감사, 감사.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요런 거 안내사항 이제 됐고요. 혹시 다른 추가적으로 이것도, 어, 선생님 안내 내용 중에 요런 부분은 어떻게 해주실 생각인가요? 요런 부분은 좀 제가 건의드리고 싶은 거 있는데 역시 다루셔도 됩니다. 이 영상에. 그래가지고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여러분. 그럼 바로 뒤이어서 다음 영상, 일단은 여러분 이전 내용 안 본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와서 과제 때문에 막 이 영상 찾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서 아마 이전 수업을 봐야 알 수 있겠지만 <laughs> 어, 그래도 일단 총정리하는 영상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선생님 그리고 예정이었잖아요. 개학 직후에는 대단원 일 단원 관련돼서 복습하는 문제 가져오겠다 약속이었잖아요. 그래서 그 문제풀이 어, 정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학습지를 선생님 올릴 건데 영상 보시기 전에 그래서 이 학습지 먼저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영상을 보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어, 선생님 저는 너무 어려워서 바로 못 채우겠는데 문제 못 풀겠네요 하는 친구들은 바로 영상 같이 보셔도 괜찮습니다. 어, 그렇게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